여러분은 이엠에스가 무엇인지 들어보셨나요? EMAS, 즉 Engineered Materials Arrestor System은 항공기 안전을 위한 최첨단 장치입니다. 활주로 끝에 설치되며 항공기가 이탈했을 때 속도를 빠르게 줄여주는 역할을 하죠. 이 시스템은 경량 발포 콘크리트나 발포 유리 같은 특수 재료로 만들어졌습니다. 항공기가 이엠에스에 진입하면 그 무게로 재료가 부서지며 운동 에너지를 흡수합니다. 이를 통해 항공기의 속도를 제어하고 안전하게 멈출 수 있도록 설계된 시스템입니다. 그러나 안타깝게도 현재 대한민국에는 아직 이엠에스가 설치된 공항이 없습니다. 최근 국내 한 공항에서는 활주로를 벗어난 항공기가 속도를 제어하지 못한 채 그대로 공항벽과 충돌하는 비극적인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만약 이엠에스가 설치되었더라면 이 사고를 방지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요?